자, 블러드 메이지는 Torment. Torment를 쓰나? 어, 잠깐만, 쓰겠는데 이러면? 설치기로 바뀌는데? 그 다음에 이거 뭐야? 쿨 타임이 육 초로 감소, 혈기 소모량 육십육 점 육 퍼센트 감소, 공격력 육십육 점 이 퍼센트 감소, 혈기 장막을 항상 전방에 소환, 시전 후 이동 가능. 혈기 장막을 소환할 때 자, 장막 속에서 박쥐떼를 함께 소환. 둘이 쿨 타임이 같이 도네. 육 초, 육 초에서 Torment랑 릴로이가 같이 써지니까 릴로이, 릴로이를 굳이 여기다가 안 놔도 되네. 그냥 알아서 써지니까. 소울 스틸, 더욱 강화된 힘으로 스킬을 사용. 범위 오십 퍼센트 증가, 설치 delay 감소. 지금은 일단은 요런 식으로 써지는데 스킬을 찍으면 엄청 이제 범위도 넓-, 넓어지고 시전 시간도 짧아져요. Blood Soul Steal, 혈기 흡수적인 적이 있을 때 스킬을 사용 가능하도록 변경. 대상의 영혼을 방울로 만들어 뽑아냄. 뽑아낸 영혼은 적에게 부착. 승천 공격 삭제. 오 초 뒤 방울이 깨지면, 깨지며 영혼이 뽑힌 적에게 단번에 피해를 줌. 방울이 존재할 때 시카리 스킬 사용 시 피해창을 소환하여 방울을 꿰뚫음. 즉시 방울이 깨지면 시카리 스킬과 이 스킬이 피해를 적용. 혈기 이거 하고 있으면 이거 쓸 수 있고, 어, 그냥 적이네. 다단히트가 아니라 한방 스킬로 바뀐 거네. 그 다음에 Corruption, Corruption of Dark Blood. 대상이 없으면 사용할 수 없고요. 일정 범위 내 적을 추적. 추적 좋아요. 더욱 잔인하게 적에게서 체력을 강탈. 물어뜯는 대신 혈기의 발톱으로 신속하게 더 넓은 범위를 공격. 잃어버린 체력의 이십 퍼센트를 회복. 혈기를 흡수하여 일정 시간 활력이 증가. 다음 Rumble Dog. 더욱 넓은 범위의 헬독의 늪을 소환. Rumble Dog 이렇게 쓰면은 오, 범-, 엄청 넓은 범위에 시전 시간까지 감소까지 좋아요. 그 다음에 Endless Bite, 이 회 스택형으로 변경. 일정 범위 내 강한 몬스터를 추적하네요. 요거 Marauder, 순간이동 전 스킬키를 누른 채로 유지하면은 충전 중에 무적이다. 이게 원래 이렇게, 이렇게 나가면서 쓰는 스킬인데 기를 모으는 동안에 무적. 근데 기 모으는 시간이 되게 짧다. 그 다음에 Bloody Opening, 공중에서 스킬 시전 가능. 순간이동 후 delay를 캔슬하여 다른 전직 계열 스킬을 시전 가능.
음, 다른 전직 계열 스킬을 쓸 수 있다고? 아, 팬텀 베일 시전 시간 감소. 근데 여기서 기본 쿨 타임 육십 초로 변경이 되면서 데미지 두 배로 증가. 요걸 쓰면은 굉장히 이제 강력한 데미지가 들어가지만 쿨 타임 감소 이런 것 정도 생각했을 때 보통은 이걸 쓸 것 같다. 그 다음에 Fatality, 호수 전체로 변경, 공격 범위를 호수 전체로 변경. 그리고 일부 스킬 동시 사용 가능, 스킬 키를 누른 채 유지하여 공격 타이밍을 조절하는 기능 제거, 공격 대기 중 일부 스킬을 사, 사용하여 힘을 호수에 저장할 수 있도록 변경, 전기를 뽑아낼 때 저장된 각 스킬의 피해를 단번에 적용, 저장 가능 스킬 육 종, 릴리악, 오퍼링, 릴로이, 슈카리, 헤베루즈, 팽. 어? 잠깐만. 요 스킬을 쓰는 도중에 요거를 와다다다 약간 귀백해방 느낌으로 다 스킬을 와다다다 쓰면은 이 디-, 스킬들이 데미지가 한 번에 다 같이 들어간대요. 그러니까 이거 보자. 릴리악, 오퍼링, 릴로이, 슈카리, 헬베로즈, 팽. 야, 요렇게 지금 스킬 여섯 개 동시에 썼어요. 아, 일곱 개. 스킬 일곱 개를 동시에 썼어. 이야, 이렇게 그럭저럭, 예, 나쁘지 않은데 뭐.